자, 반갑습니다. 저는 승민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자, 제가 디젤 새로 구매했습니다. 갓발키리. 이 갓발키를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번데 갓발키리. 일단 크기는 이래요. 갓발키가 더 큽니다. 일단 갓발키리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격입니다. 이게 지금 공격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돼 있는, 아까 막 이렇게 가면서 슝, 슝, 슝 간 거 보시죠? 그건 공격으로 하는 거고, 다시 이렇게 풀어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이제 방어용으로 할게요. 방어용으로 하고, 다시 장착을 할게요. 자, 저희 할머니 지나가셔서 죄송합니다. 3, 2, 1, 방어용으로 할 때는 이게 잘 튕겨나가요, 거의. 3, 다시 하겠습니다. 3, 2, 1, go. 방어용은 아까랑 달리 슝 가지 않고 슝, 슝, 슝. 왜냐하면 이게 가려면 이렇게 옆으로 가야 어차피 페이가 여기로 오면 팅 튕기고 여기 튕겨야 여기로 갔으니까 방어를 향해서 계속 그래서 팅팅팅 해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자, 이제 방어 대 이 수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수비를 돌려야죠. 응? 괜찮습니다. 자, 바로 버스가 됩니다. 이제 방어용으로 가니까. 자, 이제 공격 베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꿨습니다. 공격으로. 자, 이거. 예. 버스 피니쉬는 아니지만 로어 피니쉬로 했습니다. 자, 다시 버스 피니쉬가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이 무승부가 됐군요. 이렇게. 예. 예. 둘 다 버스가 달라고 하질 않았습니다. 다시 또 해봐야겠죠. 아, 또 동시군요. 잠시만, 제가 아까 한 게 다른 건가 봐요. 아까 했던 게 공격이었나 봐요. 이거 방어입니다, 방어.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을 잘못해드려서. 3, 2, 1, go! 3, 2, 1, go! 아, 이번엔 가발키리가 좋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방어는 오버 피니쉬로만 끝냈습니다. 자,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